왔어. 왔어. 스물나무. 스물나무 딱. 작다, 작아. 아, 그래도 재밌네. 오! 봤냐? 배스 뛰는 거 봤냐? 대박. 떴어. 이거 크다, 크다, 크다. 크다, 크다. 아, 수초랑 같이 걸려서. 지금 지그와끼. 지금에는 지그와끼 괜찮아. 그냥 오픈에다 던져도 돼.
아, 그래? 아, 더워. 이거 더블 히트 각인데, 이거? 왔어. 점프! 얘 조금 사이즈 되는 애네. 조금. 올라오세요. 오호, 오호. 오호, 오호. 오호, 오, 드랙 도는 거 봐라. 오, 사이즈 좀 되네. 4자? 3자 후반? 꽉 채운 3자 후반? 아.